안녕하세요. 오늘은 품질 인증 부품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다는 내구성, 수명, 진동, 소음 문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부에서는 품질 인증 부품이 OEM 부품에 비해 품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합니다. 하지만 품질 인증 부품은 정부에서 OEM 부품과 동등한 수준의 품질을 인정하여 인증한 부품입니다. 현재 백삼십 종의 부품이 품질 인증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품질 보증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품질 인증 부품은 OEM 부품과 동일한 품질 보증 기간을 보장합니다. 예를 들어 OEM 부품의 보증 기간이 일 년 여섯 개월이라면 품질 인증 부품 역시 일 년 여섯 개월의 보증 기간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보증 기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동이나 소음 문제는 주로 차량 하부 부품, 특히 쇼바 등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산차 하부 부품 중 품질 인증을 받은 부품은 현재 구십칠 건이며 이 부품들은 국내 완성차에 공급하는 제조기업에서 동일한 품질 인증 절차를 거쳐 생산됩니다. 즉, OEM 부품과 동일한 제조사에서 동일한 품질 기준으로 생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외산차 하부 부품 중에는 인증받은 부품이 아직 없지만 최근 약관 개정에 따라 국내 제조사 두 곳과 글로벌 하부 부품 전문업체인 지에프에서 품질 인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에프사의 참여는 품질 인증 부품의 신뢰도를 더욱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외산차 하부 부품의 품질 인증이 완료되면 진동 및 소음 문제 역시 OEM 제품과 동일한 수준으로 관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품질 인증 부품은 OEM 부품과 동일한 품질 기준과 보증 기간을 제공하며 진동 및 소음 문제에 대한 우려도 점차 해소될 것입니다. 안심하고 품질 인증 부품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